안녕하세요. 화성땅신 송산 팔십팔 부동산입니다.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물건은 공장 허가를 득한 가격 좋은 부지입니다. 위치는 마도면 청원리에 위치해 있고요. 인근에 산업단지가 위치해 있어 마도 아이씨를 아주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대지는 구천오백십육 제곱미터 이천팔백팔십이 평이며 매립공사가 완료된 식품 가공 처리 공장으로 허가를 득한 토지입니다. 아스팔트 도로 포장과 칠십 미터 이상 연접되어 있어 컨테이너 트레일러도 원활히 진출입이 가능합니다. 대지의 모습이며 이천팔백팔십이 평에 다다르는 넓은 대지라 한꺼번에 사진에 담지 못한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다음으로는 대지의 모습과 도로 상황을 영상으로 보시겠습니다. 이천팔백팔십이 평에 다다르는 넓은 대지이며 매립 공사 또한 완료되어 공장 신축에 용이하다 할 수 있습니다. 이천팔백팔십이 평에 다다르는 넓은 대지라 한 번의 영상으로 담지 못한 점 양해해 주시고요. 도로의 모습이고요. 아스팔트 포장이 된 도로와 넓은 도로로 컨테이너 트레일러 등 중장비의 진출입 또한 용이하다 할 수 있습니다.
짧은 영상으로 다 못다한 것을 양해해 주시고요. 워낙 좋은 가격이라 관심 있으신 분은 서둘러 주시고요. 이 물건에 대해 자세한 사항이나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전화 연락 주시고요. 친절 상담 해드리겠으며 영상 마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요. 감사합니다.